포도 발사탕. 이거 언니 머리끈이잖아. 이거 어디서 났어? 이거 언니 하고 있었는데? 왜? <laughs> 엄마의 눈빛으로 쳐다보면. 이제 그만. 끝. 우리 이쁜이 끝. <laughs> 음. <laughs> 맞아. 거야. 여기서 잘 거야? 언니 자리 남겨줘야지. 언니 자리 남겨줘야지. 언니 자리 남겨줘야지. 어찌 일어나 주는 거야? 코 자자, 이리 와. 언니한테 코 잘 거야? 어, 알았어. 코 자요. 왜? 이리 와, 그러면. 이리 와. 아이고, 이다. 뭐가 마음에 안 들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. 침대에서 잘 거야? 그럼 언니랑 침대에서 잘까? 그거 잘 자, 그럼. 포도, 포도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서 자자. 언니랑 자자. 언니 괜찮아, 놀러와. 야. 아, 진짜.